차에서의 경험이 달라진다. 자동차의 삶을 바꾼 아이템. 차 안이 나만의 극장? 작은 폰, 화면 지저분한 케이블과 거치대에 답답하셨죠? 이 모든 불편함을 해결할 아우토링크 무선 카플레이 공공육. 선 연결이나 거치대 없이 시동만 걸면 무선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오토가 자동으로 연결됩니다. 이제 차량의 대화면으로 유튜브, 넷플릭스 등 오티티를 끊김없이 즐겨보세요. 내비와 음악을 분할 화면으로 동시에 사용하며 압도적인 엔터테인먼트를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. 실제 사용자분들은 선, 정리폰 거치대 필요 없이 넷플릭스까지 가능해 삶의 질이 달라졌다고 극찬합니다. 큰 화면 폰 내비와 버벅거림 없는 오티티에 놀랐다는 만족감도 이어집니다. 차 안을 프리미엄 엔터테인먼트 공간으로 아우토링크 무선 카플레이 공공육으로 스마트한 드라이빙을 시작하세요. 여러분 차량에서 스마트폰 연결 아직도 선 때문에 불편하셨나요? 복잡한 선, 정리 매번 꽂았다 뺐다 하는 유선 연결 이제 정말 지겹지 않으세요? 이 모든 불편함을 NICESUN 미니 무선 스마트 자동차 어댑터 엠원이 깔끔하게 해결해드립니다. 이 제품 하나면 선 없이 무선으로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동시에 지원해요. 스마트폰 연결이 정말 간편해지는 거죠. 시동과 동시에 자동 연결된 이 차 안은 항상 깔끔하고 운전의 편리함은 극대화됩니다. 실제 사용자분들은 유에스비에 꽂기만 하면 시동 후 단 삼 초 만에 자동 연결되고 지도, 앱이나 음악 스트리밍도 끊김없이 매끄럽다고 극찬하셨습니다. 정말 편리하지 않나요? 이제 NICESUN 엠원으로 여러분의 드라이브를 더 스마트하고 자유롭게 업그레이드해보세요. 혹시 아직도 유선 카플레이의 불편함에 시달리고 계신가요? 시동 걸 때마다 케이블 찾고 연결하는 번거로움, 지저분한 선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 이제 벤딕트가 깔끔하게 끝내드립니다. 바로 벤딕트 무선 애플 카플레이 링크핏 클립 패키지인데요. 차량 유에스비 포트에 단 한 번만 연결해두시면 시동과 동시에 십 초 이내로 무선 카플레이가 자동으로 실행됩니다. 복잡한 선 없이 깔끔한 차량 내부를 유지하면서 듀얼 밴드 블루투스 오 점 영과 와이파이 오 점 팔 지 덕분에 끊김없고 빠르며 안정적인 드라이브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실제 사용자분들도 유선 연결에 번거로움 없이 시동 걸자마자 자동 연결되고 선이 없어서 차량 내부가 정말 깔끔해졌다며 극찬하셨습니다. 끊김없는 음질과 빠른 내비 실행도 최고라고 하시네요. 이제 벤딕트 링크핏 클립 패키지와 함께 선 없는 자유 더욱 스마트한 드라이브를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.